군포시에 오직 청년들만을 위한 전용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청년공간 플라잉이란 곳인데요. 예비 창업자로부터 다양한 경험을 통해 진로를 찾고자 하는 청년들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약 5년간의 공사를 끝으로 군포 청년 전용 복합시설인 청년공간 플라잉이 문을 열었습니다. 지하 2층, 지상 4층 규모로 오직 19세부터 39세 이하 청년들만을 위한 곳입니다. 독립적인 사무공간과 영상 제작이 가능한 스튜디오, 마루 연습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역의 변화를 이끌어갈 미래 세대의 주역이지만 지자체 정책에서는 상대적으로 소외됐던 청년층. 군포시는 다양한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청년들이 스스로 미래를 개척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청년 지원법이 2020년도 약 한 4년, 5년 전에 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각 지자체마다 청년 지원 프로그램들이 이제 마련이 되고 그 인력 구성이나 물리적인 공간은 아마 전국에서 가장 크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청년공간 플라잉은 이용자들의 역량을 파악해 미디어센터와 산업진흥원을 연계하는 등 청년들의 진로 문제 해결에 적극 나설 예정입니다.
그분들이 문화교육도 있겠고 역량 강화도 있겠고 창업 관련된 교육도 있겠고 또 무엇보다도 저희들이 청년들이 이런 이런 교육 프로그램을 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 30% 정도는 수용을 해서.
이달 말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 이용자 모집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군포 청년공간 플라잉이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고민 깊을 청년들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Btv 뉴스 권예솔입니다.